아유 우리 오셨어요.
아영.
아니 우리 대현자님 오셨네. 대현자님.
아니 포셔 형 아까도 막 5 깎아주던데? 나 보고 있었거든?
진짜?
어 아까 5 깎았어.
아니 폼 미쳤네.
엘릭서 엄청 엄청 쉬워. 생각보다 쉬워.
우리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다 깎아주는 건가 포셔 형이?
그렇지.
가능은 함. 근데 내가 지금 5를 끼고 있었겠지. 내가 무조건 깎으면은.
아니 근데 저 형이 깎은 엘릭서만 지금 진짜 한 몇백 개 될 거야 벌써.
아니 근데 이제 시청자분들 거 깎는 건 약간 이제 지루해졌어.
어? 그래?
와 이제
긴장감이 없어. 긴장감이.
형 이제 본인 게 아니면 만족할 수 없구나.
아니 이게 공식화 이제 다 돼가지고
벌써 가지 됐네 그럼.
너무 너무 빨리 즐겨버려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냥 노동이야 노동.
현자는 그게 맞아. 현자 타임 돼가지고.
현자 타임.
현자 타임. 아니 이름 잘 지었네 현자.
현자 타임인 거야 지금.
조합 좀 빨리. 제대로.
이거 짠 거야.
왜 이렇게
1파티 좀
좋아?
뭐 너 워로드 데리고 가고 싶어?
아니 아니 1605잖아.
시너지 좀.
뭐 인파 시너지 뭐?
나 레벨 낮으니까 워로드 해줘야지. 나 아파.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그럼 레벨 낮으면 가서 공팟 가서 노멀이나 쳐돌아. 그러면 레벨 낮으니까.
아니 나 레벨 낮으니까 그 배려 좀 해줘봐.
아니야 물쥐가 컨트롤 좋아가지고 충분히 잘해.
지금부터 고점 뽑을 필요 없잖아. 나중에 고점 뽑아. 고점 뽑아.
고점이 아니라 그 아파가지고.
<laughs> 아 해줘. 아 워로드 해. 그럼 워로드 해. 나 상관없어.
아 뒤지면 뭐 알아서 해줘.
아, 알았어.
선전포고 에반데.
이게 센데?
완벽하게 그건 안 되니까.
어, 야 잠깐만 송방 갖고 왔다.
어?
아 또 너야?
아
아니 명훈아.
아 명훈아. 그냥 나가.
아니 잠깐만.
이 새끼는 진짜 저 새끼 메이플 하면서 씨발 내 영상이나 영도로 쳐볼 줄 알지 씨발.
그니까
너 그냥 안 죽어.
그러니까 지코드 틀고 connecting 듣고 너 조심해 명호. 하나 잘못하면 고소한다 그거.
형 근데 그 뭐야 형 진짜 열심히 살았다. 존경스러워.
<laughs> 어 열심히 살았지.
아니 삼식 형이 함정만 있는 게 아니야. 직업이 여러 개야.
야 그 영상 보면서 놀아줘 형 노래 들어봐. 나 열심히 산 게 느껴질 거야.
아 진짜 내가 리스펙 하잖아 형 알지? 물지 형도 리스펙 하지.
그래.
우리 출연자분들 다 리스펙해요.
어? 출연자분들?
아 이제 남이다 이거지?
아 뭘 남이야.
야,
다주나도 명예 출연 한번 했었어.
아 그래?
명예 출연?
거기서 내 직업은 뭐였니?
다주나 이제 보컬, 메인 보컬.
아 메인 보컬이었어? 어 세상에.
누나도 기가 막히더라 가창력이.
어.
명훈이는 그런 거 없나?
나 그거 봤어.
명훈이 뭐였지?
나도
원기님이랑 사진 찍은 거. 아 원기 형이 턱 만지던데?
턱받침.
아 그거 아니 그거 만진 게 아니라 내가 해달라고 했어.
원기 형 성공했네. 명훈이 턱도 만지고 나도 아직 못 만졌는데.
그러니까.
야 왜 우리 못 만지게 해?
나도 만져볼래.
나도
안 만졌다. 아니 안 만졌다고.
다음에 좀 만져보자.
신용만 한 거야 신용만.
난 돌리 형도 못 만져봤는데.
아 나도 돌리 오빠 못 만져봤어.
어? 얘들아.
다음에 소원 빌어도 돼.
그 좀 약간 번갈아 가면서 만져줄래? 단체로 만지면 좀 약간 이상할 것 같아.
우리 한 손가락씩 하자 한 손가락.
돌리 형 그러면 한 번씩 교환하자 형은.
어? 명훈이 나랑 교환할래? 턱하고 머리하고?
콜라보 하자 콜라보. 명훈이 턱을 돌리 형 머리에.
라고 할 뻔.
라고 할 뻔은 말을 다 해놓고 라고 할 뻔이야.
라고 말 다 해놓고 뭘 라고 할 뻔이야 새끼야. 어?
토가 프레스.
아 근데 그분 봤거든? 아니 파워가 엄청나시네.
뭐 다음 산악회 모이면 뭐 오렌지라도 사갈까? 배 오렌지 뭐 이런 거?
그런 거는 무슨 말도 안 되는 리액션. 나 아직 거기까지는 생각한 적이 없어.
명훈아, 그 상상이 현실이 될 수밖에 없어.
좀 명훈이 이제 갈 때까지 가면은 이제 돈의 리액션으로 이제 해야지.
나도 리액션이 그렇게 이렇게 될 줄 몰랐다고.
나중에.
오빠 그것 때문에 머리 뾰족해졌잖아.
잘가용.
안돼, 맛없어. 뭐야 이거 데미지 어디 갔어?
안돼, 나의 죽음이.
아니, 타겟도 은근 약하네.
아드마렵긴 하네 이럴 때.
가비.
아드 죽어있어.
아드가 죽었네.
물쥐야 이제 알았어?
어쩐지 느리더라.
야, 나 정화 좀, 정화 좀.
서포터니까.
어디야?
6시, 6시.
삼식이도 죽었어? 초언니도 죽었어?
나 물쳐져서 죽었다.
난리 났다.
아, 씨발, 아니.
다 누워있어, 다 누워있어 그냥.
나머지 알아서 해줘. 나한테까지 안 오게.
아니, 뭐야, 워로드 있었어?
아니 물쥐야. 너 다른 세상에 있었냐?
아니 1파티, 2파티, 2번, 4번 주는 거 뭐야? 편안한데?
좋다 좋다. 이게 공대지.
지스케!
<laughs> 지랄하네 진짜.
아니 그런 식으로 마주하지 말라고 서로.
나 요즘에 부캐로 워로드 키우거든?
그 닉네임 신고해 삼식아 내가.
뭘 신고를 해.
닉네임이 뭔데?
불건전해, 불건전해.
내 고뚜.
그 무슨 뜻이야?
내 고점 뚜띠 뚜띠 퍼클 해가지고 고점 뚜띠 한 건데 워로드라서?
아니 내 고환해야지.
내 고환 한동숙은 좀 그렇잖아. 세컨클이라.
내 고환도 이상하고
내 고뚜가 낫지.
어머 세상에 내가 뭘 들은 거야.
얘네들 뭔 말을 하는 거야 아까부터. 아니 그렇게 생각한 것도 존나 신기하네.
퍼클 했으니까 리스펙하는 의미로. 근데 워로드 했는데 재밌더라.
그럼 바꿀래?
아니 바꾸는 건 아니고 그냥 재밌다고 그러지.
나도 지지하긴 해.
아니 근데 이게 8인 공대로 가면 워로드 둘 별로잖아.
아니 좋지. 워로드는 다다익선이야.
인파보단 낫지 않을까 그래도?
응, 아니야? 아니 워로드 좀 어렵더라 해보니까. 나 동숙은 리스펙 하잖아 이제.
뚜띠가 좀 이상해. 그래서 워로드 되게 특이하게 한다니까.
근데 이번에 봤을 때 동숙이 형이 내 하드 캐리 하긴 했어.
이제 알아요 칸버지.
그래도 그 닉네임은 내고뚜죠.
뭐야?
괜찮겠다.
뭐야 또 너야?
아유 이 새끼 이거.
방금 죽어. 아니 누쿨 해놓고 이게 무슨 자기들 누쿨.
뭐야 왜 이래 얘.
안 해요.
혹시 조심.
아니 더. 아니 내 버프.
이럴 때만 산악회 화이팅.
산악회 화이팅! 우리 공대 잘한다.
갈망도 없고 용맹도 없고. 아니 뭐 때리는 맛이 없다. 때리는 맛이.
저분이 급파 세팅 있으셔가지고.
파리? 둘 다 노클인데.
왜?
미친놈.
왜?
미친 새끼 저거 또 시작했네.
프리가 안 떠서 파리가 다.
주대기 두 개 노클이 에반데.
삼식아 그냥 천천히 해. 나 대어들 안 왔잖아. 뭘 이렇게 열을 내.
아니 그래도 저거 민달 한번 꺾어야 될 거 아니야.
채술이나 삼식아.
뭐?
네, 삼식이는 채술 했을 때 좀 섹시하긴 했어.
아 근데 카멘 때 진짜 구라 아니고 채술 나을 수도 있어 try 때.
아니면 캐릭이 바뀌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
아니야 그거는 나빠.
아니 물질은 바꾸려고 하잖아.
그건 쟤잖아.
걱정은 아니야 형.
아 그래?
아니야 워로드는 그 8명 공대에는 2명은 별로야.
우리 세컨글 하자 이러면은.
왜 내 탓인 거 마냥 말해.
아니 맞아.
아 그러면 직변권 내달라 해. 직변권 내 좀 할게 진짜.
진짜로?
어 그럼 할게.
그게 하지 씨 거지 공짜인데.
부탁해.
논리 형 시너지가 없는데?
아니 오늘 왜 이래?
아니 워로드 썼는데도 저러면은 왜 바꾼 건데?
리 할까?
뭔 니어?
리어 이씨. 물자 저기 롤 Q 잡고 있으면 되겠다. 잡히면 끝날 듯.
아, 디코 나갈까?
내가 부실게.
기믹하는 삼식.
아 일리아칸이잖아.
해수라더니 초심을 돌아왔구나.
아 이거 채술이 아니라 워로드 하니까.
아 워로드 하니까?
어, 워로드 하니까 좀 맘 편하게 그냥 어차피 해도 안 뜰 거 그냥 마인드가 바뀌었어 살짝.
10,000원짜리 지폐가 나. 10만 원짜리 지폐가 나오고 수표가 나오고.
솔직히 이번 퍼클 나 때문에 못했거든. 진짜 그 직업이랑 내가 좀 못했어. 근데 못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야 상아탑은.
그건 맞아. 뭐 사멸이 try 안 좋긴 하지만 거기다가 이제 등 잡아야 되는데 낙사까지 만들어놔가지고.
아 그니까 맞아.
이러고 퍼클 놓치고 나중에 한 두 달 지난 다음에 야 잔열 이게 인파지. 인파 너프 좀.
아니 그니까 왜 인파하냐고. 누가 하래?
누카렵이 나온다고 여기서?
아니 포셔 나도 포스라이팅 당했어. 뭐 이 조합에는 이거 공이속 아까우니까 무조건 충당이지 이랬는데 충당 가니까 이제 죽을 맛이라서 채술로 깼잖아.
네, 퍼피셜이 다 이렇게 못되긴 해. 너무 맹신하면 안 돼. MBTI 같은 거야.
MBTI 믿을만한데?
믿을만한데 너무 맹신하면 안 돼. 100%는 다 안 맞아.
그래, 너무 그 이론만 얘기해. 이론상으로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러면서. 그 체감이라는 게 있는 건데.
근 하러 가야겠다.
고생.
우리 쓰리 방아박 걸러 가야 돼.
나도 가볼게.
나도 갈게.
쓰리 병원비
술이라고 하니까 이게.